저희 이번에는 불고기 한번 배워볼까요?
아, 네. 어, 이거 구워 먹고 싶은데요?
네, 아, 지금 하려는 불고기는 일반적인 레시피로 하는 불고기가 아니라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네. 뭔가요?
이게 한국에서 요즘엔 불고기 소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이 안에 사과, 배, 양파, 꿀 각종 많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직접 뭐 갈고 만들고 뭐 그렇게 하실 필요도 없고요.
요것만 있으면 그냥 되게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아, 그게 요거, 요건가요? 여기? 아이고.
네.
비싸지 않나요?
아, 그렇게 안 비쌉니다.
아, 제가 네, 마트에 가서 시식 코너만 가봤지 가격은 보질 않았어가지고.
음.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불고기 소스 하고요. 그리고 파프리카 두 개.
네, 아, 다이어트 할 때 참 많이 먹었죠.
음, 예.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까 답답하셨겠네요.
<laughs> 아닙니다.
요리하실 때가 멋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이건 대략 어느 동, 정도 어느 정도냐.
이 파프리카가 뭐 특수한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죠?
파프리카가 이제 비타민도 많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유명하고 있고요.
네.
현재 이제 한국에서 많이 중국으로도 이제 많이 들어오는 채소 중에 한 품목입니다.
국내산 파프리카에 자부심이 있네요.
예. 한번 직접 비벼 보시겠어요?
아, 어우, 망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뭐 비비는 건데요.
아유, 아, 천천히요.
천천히. 예.
어, 성격이 급해가지고 요리하면서 성격이 많이 좀 개선될 것 같아요. 되게 치-, 차갑네요.
예. 깨 살짝 넣어주시면 또 더 고소하게 드실 수 있고요.
어이구, 깨 쏟아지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깨가 쏟아지겠네요.
<laughs> 아, 아,
<laughs>
아, 근데 이 양념 있잖아요.
예, 예.
이거 할 때만 먹는 거예요? 아니면 뭐 또 다른 용도가 있나요?
불고기 소스가 말 그대로 소스잖아요.
네.
볶음밥, 이제 일반 볶음차에 볶음 요리, 그런 여러 가지의 이제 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laughs> 네.
예.
아, 앞으로 요거 챙겨가면 그냥, 그냥, 그냥 밥에다가 비벼 먹어도 맛있는.
예. 계란까지 살짝 해주면 더 따뜻한, 따뜻한 밥에, 갓한 따뜻한 밥에.
아, 감칠맛 나게.
예. 대신 양은 약간. 너무 많이 넣으면 짜요.
그쵸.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비벼졌으면 봉투에다 이제 봉투를 하나 드릴 테니까 여기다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네. 네.
보통은 이제 봉투에다 넣는 이유가 보통 하루 정도를 재워놓는데 이제 성격 급하신 분들 한두 시간 만에 이제 해 드셔도 돼요.
네. 네.
네.
와. 이걸 때깔이 곱다고 하죠, 이게.
한번 볼까요? 불고기만의 색깔이 있죠, 이게.
어, 냄새가. 어릴 때 엄마가 해주시는 그 불고기.
또 맛있게 먹어야죠.
아유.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아, 또 깨를 쏟아내고 계시네요. 아. 어, 맛있겠다. 냄새가 이미.
근데 고기가 되게 쫄깃쫄깃하면서 양념이 싹 왔다가 은은하게 쓱 퍼지는 그런. 잠시만요.
고기의 맛이 충분히 뱄죠?
네.
네.
아, 너무 맛있는데요?
파프리카가 딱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좋고.
네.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는 꼭 한번 집에서 해, 해보셔도 되게 괜찮은 음식인 것 같고요. 이제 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간단한 소스 이런 것도 이렇게 간단히 만들 수 있으니까 오늘 우리 셰프님께서 보여주는 이 떡볶이와 불고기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셰프님이 가르쳐주시는 초간단 레시피, 불고기 레시피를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도 집에 돌아가셔서 진짜 이 옛날 생각이 나는 그런 엄마가 떠오르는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는 한번 도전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띵동 味你好
Anyhow. 한번 예.
스탑 해주세요. 예, 味你好. 네, 여기까지. <laughs>